좋은 거는 습득하고 나쁜 거는 버리는 건데요. 안녕하세요. 플리마인드 psy學 티비의 정교수.
이쌤입니다.
네, 오늘 새로운 거가 시작되는 거죠? 오늘은 뭘 하기로 했나요, 우리가?
지난번에 제가 물어봤던 송앤킴.
아, 맞다.
송앤킴의 권력 싸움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거기서 윤희재 정금자가 그 권력 싸움에 등이 터지고 있는데요.
아, 맞아요.
근데 왜 송필중은 본인이 이용당했으면서 이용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죠? 걔네들도?
어, 여기에 제일 좀 잘 맞는 거? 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약간, 어, 호된고 나쁜 시어머니 밑에서 굉장히 쉽사리를 열심히 많이 한 며느리가 나중에 그 시어머니보다 좀 더 나쁜 시어머니가 되어가는 어떤 메커니즘에 좀 사로잡히잖아요. 마치 학습 심리학에서 어떤 것을 이 모델링하는 거죠. 아, 근데 사실 모델링의 진짜는 좋은 거는 습득하고 나쁜 거는 버리는 건데요. 본인도 모르게 제가 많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그 과정 안에서 아, 내가 고통받으면서 거기에서 일어나는 어떤 약간의 비합리적인 사고이기도 하고요. 여튼 일반적으로 호된 시어머니 밑에 더 호된 시어머니가 나오는 그거랑 좀 약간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요? 지금 현재 하이에나에서 가장 안 된 사람은 아마도 윤희재죠? 네, 윤희재인 것 같아요. 음.
그럼 윤희재와 정금자는 송필중 밑에서 그렇게 배워서 그렇게 될까요?
안 될 거예요. 우리가 성격이라고 했을 때 성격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태어나서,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, 어, 살아가는 과정 안에서 환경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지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인간이 환경을 통해서 상호작용하는데 기질적인 부분과의 상호작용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거기에 나오는 두 사람, 윤희재와 정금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성선설을 <laughs> 믿는 축에 속하는데 좀 더 선하고 좀 더 윤리적이고 좀 더 바른 것에 입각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들은 그 상황에서 계속 트레이닝 되더라도, 어, 그러지 않을 것이다. 그리고 지금, 어, 굉장히 다른 상황이 있는데요. 어, 이 윤희재나 정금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완전히 다 단단해진 다음에 송필중이라고 하는 캐릭터를 만난 거고, 그 다음에 송필중은 본인이 뭔가 굉장히 결핍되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것을 회복하기 위한 과정에서 본인의 이제 장인어른이죠. 그 사람을 만나서, 어, 그 사람과 같이 생활해 가면서 그 상황에서 배워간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많이 다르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.
음.
저의 궁금증은 해소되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 이렇게 간단히? 그 저는 이제 앞으로 하이에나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좀 약간 생각을 좀 해보면 아무래도 이제 어, 윤희재가 본인의 아버지를 이렇게 조금 뭐랄까 이 대 변호하고 그 다음에 이 송필중의 얼굴이 이렇게 좀 벗겨져 나가고 뭐 그런 어떤 과정들이 아마 이제 지금부터 좀 약간 스펙타클하게 좀 펼쳐지겠죠? 그러니까 앞단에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뒤에서 이렇게 그 전체적인 걸 좀 이렇게 해결하는 어떤 상황으로 될 것 같긴 한데요. 되게 큰 눈으로 보면 약간 지금의 한국 사회의 어떤 <laughs> 모습들, 그러니까 송행김이 보여진 어떤 특별한 어떤 로펌과 그 다음에 지금의 어떤 정치적인 어떤 상황, 이런 것들이 좀 묘하게 맞물려 돌아가는 것이 아마 드라마에서도 펼쳐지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아마 시청자들이 좀 재밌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.
네.
네.
이제 하이에나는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는 대박을 치고 있는 부부의 세계를 해볼까 합니다.
아, 맞아요. 닥터 포스탄의 내용이 좀 약간 한국적인 정서로 달라지는 거니까 아마 조금 여러분들과 제가 할 이야기가 좀 더 많지 않을까?
더 이상 다음 주에 얘기해드리죠.
자, 다음 주에는 저희가 부부의 세계를 한번 샅샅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는 걸로 할게요.
유후!
자, 지금까지 플리마인드 싸이학 티비의 정교수와 아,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샘이었습니다. 눌러주세요.